친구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드디어 로마서 그 마지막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한 이 주 전에 이제 로마서 처음 시작하는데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어, 지난 시간들의 내용을 조금 살펴보고 오늘 마지막 어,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제일 첫 번째 로마서 첫 번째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죠? 바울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어, 세상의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그러니까 한 세 종류 사람을 불러 모았는데 사실 그게 우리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을, 모든 사람은 다 그 셋 중에 반드시 들어간다라고 얘기한 거였죠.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미워하고 대적하는 사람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다른 사람이 좀 나쁘게 살고 있는 걸 막 지적할 수 있을 만큼 상대적으로 착하게 사는 사람. 어, 나는 뭐 남한테 피해주는 거 싫어서 어, 나는 되게 착하게 살아요 라고 어떻게 보면 조금 어, 괜찮게 사네? 어, 저 사람도 왜 죄인인가? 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좀 괜찮은 사람, 음, 착한 사람을 하나님의 재판대 불러와서 이거 죄인이다, 너 멸망받아야 돼, 이렇게 얘기했고, 세 번째는 우리 같이 이제 하나님을 알고 있어. 막 예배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는 종교적으로 되게 열심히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도 바울은 불러와서 너도 죄인이다. 그래서 이 세 종류의 사람, 온 세상 사람들이 이 중에 반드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 멸망받을 죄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기준이 하나님의 율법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율법이라는 기준이 딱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까지 기준이 있는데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이 율법의 기준에 합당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의 잣대로 딱 모든 사람들을 보니까 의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너 뭐 조금 착하게 산다며. 근데 내가 보기에 아니야. 너도 마음속으로 죄 짓잖아. 생각으로 너 나쁜 짓 하잖아. 그리고 교회 열심히 다니는 친구들도 너 너의 그런 행위로 나를 기쁘게 할 수 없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막 열심히 기도하고 십일조하는 그런 행위, 행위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율법이라는 기준에 보면 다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모든 사람이 당해야 될 남아있는 유일한 결과, 운명이 뭡니까? 예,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당하고 저주받는 거예요. 저주당하는 거. 완전히 사망, 멸망, 끝! 예. 막 영광스럽게 죽거나 명예스럽게 으아, 으아, 이렇게 죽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불같은 진노와 심판과 저주를 받아가지고 아주 아주 끔찍스럽고 아주 고통스럽게 그리고 저주스럽고 형편없게 이 세상의 죄인처럼 모든 죄를 짊어진 죄인처럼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냥 아무 말 변명도 못하고 그냥 죽는 거예요. 그게 우리 유일한 운명이었어요. 그게. 그러나, 그러나 여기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다라고 지난주에 얘기한 거예요. 그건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이제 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이제 어, 다 죄인이었는데 의인으로 볼 수, 하나님 의인으로 보실 만한 그 방법이 생긴 거예요. 그 방법이 뭐냐? 바로 율법 외에 나타난 방법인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으로는 아무도 이 기준에 못 미치는 거예요. 아무도 이 기준에 못 미치는 거예요. 여기까지 못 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 외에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있는 그 방법이 생긴 거예요. 그 방법이 뭐다? <laughs> 기억나요? 그 방법이 뭐다? 지난주에 있는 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거예요. 음. 행위로는 안 되니까, 막 열심히 행위로는 안 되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은 너희를 의롭게 해주겠다라고, 예, 하나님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율법 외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믿음의 방법이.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네, 맞아요. 율법에 나타난 방법은 믿음이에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근데 중요한 건 지난주에 강도사님이 얘기했지만 뭘 믿느냐는 거예요. 뭘 믿느냐. 예수님 다 믿지. 그냥 이 세상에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그래, 예수 그 뭐 한 이천 년 전에, 약 한 이천 년 전에 저기 이스라엘 나라에서 태어났잖아. 나도 알아. 그거 예수잖아, 예수. 그리고 뭐 십자가에서 죽었을걸? 그리고 막 원수를 사랑해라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죽은 것 같은데, 이런 얘기했던 사람 아니야? 나도 알아. 예수 나도 알지. 나도 그 정도로 나도 믿지. 네, 예수님 믿는 건 이 정도는요 다 믿어요. 근데 우리가 믿는다라는 거는 그 믿음의 내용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어야 될 내용이 더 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내용인데, 하나는 화목제물이었고 하나는 속량이었어요. 이걸 믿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걸 안 믿는 거죠. 화목제물이 뭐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달래기 위해서 대신 돌아가는, 아, 대신 드려지는 제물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인들을 향해서 지금 막 진노하고 있잖아요. 이거 막 하나님의 화를 막 쏟아 부어야 돼요. 그래서 막 저주받아가지고 막 갈기갈기 찢어서 죽, 죽여야 될 만큼 하나님의 화가 났어요. 지금 죄인들이 죄를 지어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죄를 대신 달래기 위해서 드려지는 제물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아주 저주스러운 죽음이에요. 하나님의 그 모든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쏟아지는 자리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온몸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내서 그 몸이 갈기갈기 찢기면서 하나님의 분노를 이 맨몸으로 받아내야 됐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굉장히 저주스러운 죽음인데 그것이 우리가 받아야 될 것을 대신 받으셨다라는 화목제물의 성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속량이죠. 속량. 속량은 원래 시장에 파는 노예나 포로들을 돈 주고 사는 걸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죄와 사망의 포로였어요. 죄와 사망의 노예였다고요. 지배를 받고 있었다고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예수님 우리를 샀어요.
근데 예수님 우리 살 때 지불한 그 속량, 그 값이 뭐냐? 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목숨으로 피값을 우리를 대신 주고 산 거예요. 피값을 주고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그 진노를 대신 받아 달랬다라는 화목제물의 성격이 있고, 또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냈다라는 그 값으로서, 속량값으로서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물과 속량, 이 두 가지를 꼭 잃어버리지 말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믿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알겠어요. 예수님의 속량과 화목제물도 내가 믿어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저주받고 대신 돌아가셨고 그분의 피값으로 우리를 샀다라는 것도 내가 알겠어요. 그래, 나 믿어요. 이제 끝. 이제 끝입니까? 그러면 오늘 설교할 필요 없죠. 오늘 지난주에서 그냥 끝나야 돼요. 근데 오늘 설교가 남아있다라는 거는 그 이후에도 우리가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난 이후에도 뭔가 어, 다뤄야 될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자, 뭘 다루냐면 바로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난 이후에 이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느냐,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떠한 존재가 되느냐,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냐, 그리고 이 사람은 도대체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거냐, 예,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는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느냐라는 삶의 문제가 이 마지막에 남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삶의 문제를 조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로마서 말씀 좀 봅시다. 로마서 육 장 이 장, 아, 육 장 이 절과 오 절입니다. 자, 육 장 이 절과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는 죽은 사람인데 어떻게 죄 가운데서 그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자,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어떠한 존재냐, 어떠한 존재가 되었냐라고 육 장 이 절에 말하고 있냐면은, 어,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은 사람이래요. 우리는 이제 누구냐? 라고 얘기했을 때 이렇게 얘기돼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다, 죽었다, 죽은 사람이다 라고 이제 얘기해야 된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는 것을 어, 육 절에 보면 죄의 노예에서 벗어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하, 죄에 대해서 죽은, 죽었다라는 것은 바로 죄의 노예에서 벗어났다라고 말하는 것이구나. 자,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죄의 노예에서 이제 해방되었죠. 벗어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에는 죄의 노예였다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네. 우리는 전에는 죄의 노예였어요. 이 말이 뭐냐면 우리가 어, 죄를 안 짓고 싶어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죄의 노예라는 건 우리가 죄를 짓기 싫어, 나 죄를 안 짓고 싶어, 그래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 우리 의지와 상관없어. 내가 아무리 안 짓고 싶다라고 얘기해도 내가 하고 있는 건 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바로 죄의 노예다 음, 죄의 노예가 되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라면, 예수 믿고 이제 죄의 노예에서 벗어났다고 말한 건 뭘까요? 네, 아까 그, 그 말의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는 우리가 마음 먹으면 죄를 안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전에는 우리가 아, 나 죄를 짓기 싫어도 착하게 살고 싶어도 우리는 착하게 살 수가 없는 존재였어요. 그냥 왜냐면 우리 존재 자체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거는 다 죄밖에 없었어요. 밥을 먹는 것도 죄를 짓기 위해서 밥을 먹는 거였어요. 숨을 쉬는 것도 숨을 쉬는 것도 죄인으로서 숨을 쉬는 거기 때문에 죄를 짓기 위해서 숨을 쉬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뭘 하든지 간에 우리는 머리 위에 죄를 쌓고 있었어요. 이 마일리지 쌓는 거 알죠? 적립금. 예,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는 하루를 살면 그 하루치만큼의 죄가 쌓이고, 이틀을 살면 이틀치만큼의 죄가 쌓이고, 그냥 우리 존재 자체가 하는 건 다 죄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죄만 쌓고 있었던 거죠. 자, 근데 이제 그런 우리가 예수를 믿고 바뀌었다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제 죄를 안 지을 수 있구나. 예. 이제 전에는 죄밖에 안 지었는데 이제는 죄를 안 지을 수도 있고, 뿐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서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죄의 종에서 벗어났고 의의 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의의 종. 이제는 이제 어, 죄를 안 지을 수 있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거죠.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거냐면은 어, 예수님 믿기 전에는 내가 굉장히 이기적이었어요. 우리가 어, 왜냐면 하나님이 있어야 될 자리에 우리가 있으니까, 어, 내가 신이었으니까, 내가 하나님이었으니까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은 굉장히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이 돌아가고 이기적인 사람을, 자기의 행복이 가장 중요한 사람, 자기가 가장 중요한 사람, 그게 바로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의 아주 아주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그래서 나밖에 몰랐던 거예요. 나밖에. 나만을 위해서 산 거예요. 나만을 위해서. 물론 뭐 조금씩 나누면서 베풀면서 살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항상 결정적인 순간에는 나를 위해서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확 바뀐 거죠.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주는 게. 내가 많이 가지는 게 중요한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나보다 다른 사람이 많이 가졌으면 좋겠는 거예요. 나보다 내 옆에 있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나 때문에 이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 완전히 삶이 바뀐 거죠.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친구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냐고요? 바로 존재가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존재가 완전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우리의 마음먹음 정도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 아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한번 살아봐야지. 아니요. 우리는 뼛속까지 죄인이었어요. 우리는 뼛속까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가지고 모든 세상이, 모든 관계와 모든 인생이 나중심적으로 돌아가야 되고 내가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한 인생을 살았었어요.
근데 우리 존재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이건 마음먹기로, 마음먹기로 달라지는 게 아니라 존재가 바뀌어야지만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제는 나보다 다른 사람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물론 겉모습은 똑같죠. 겉모습은 예수 믿기 전이나 우리 예수 믿고 난 이후나 겉모습은 똑같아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쯤에서 강도사님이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예수를 믿어서 이제 완전히 새롭게 된 존재가 그럼 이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겠네요. 하나도. 우리 죽을 때까지 요만큼의 죄도 어, 짓지 않겠네요. 어, 나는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아, 나는 좀 강사님, 나는 가끔 죄도 지어요. 가끔 나 가끔 내가 봐도 정말 나는 나쁜 놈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니까요. 그럼 나는 뭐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로마서 칠 장 십오 절 말씀과 십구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칠 장 십오 절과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나는 내가 하는 일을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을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자, 친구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제는 더 이상 죄를 안 지을 수 있고 죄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다는 얘기랑, 이 얘기랑, 아니 애초에 우린 그럴 수 없어. 애초에 죄를 이길 수 없고 죄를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거랑은 이 두 개는 천지차인 거예요. 죄를, 죄를 제압할 수 있고 죄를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안 지을 수 있고 심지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랑, 아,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없어. 우리는 무조건 죄만 지을 거야. 이 얘기랑은 천지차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고 싶은데 때때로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는 거랑, 아예 처음부터 아니 난 나밖에 몰랐는데, 어, 난 다른 사람 없어. 나는 뼛속까지 그냥 내, 내가 제일 중요해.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생각은 처음부터 그런 마음은 먹, 먹은 적이 없어. 처음부터 그런 마음은 먹어본 적조차, 먹어본 조차도 없고 그냥 늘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랑, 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데 아, 잘 안 되네. 이거랑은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죠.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고 싶은데 그렇게 못 살 때가 있어요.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과 상관없이 아, 이게 잘 안 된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다고요. 근데 그렇게 느껴진다고 해서 아, 내가 예수 믿기 전이랑 뭐가, 뭐가 달라? 에이, 똑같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다는 마음은 생겼잖아요. 근데 예수 믿기 전에는 그냥 그런 거 없어. 내가 제일 중요했어.
내가 제일 중요한 거랑은 이거, 이거 두 개는 천지 차이인 거예요. 천지 차이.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오해하면 안 돼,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예수님을 믿었다고 해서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고 해서 이제 죽을 때까지 나는 죄를 하나도 안 짓겠네? 죽을 때까지 죄를 한 번도 안 짓는다? 이거는 아닌 거예요. 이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가, 제가 강사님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어요. 그건 경험으로. 우리 경험으로 늘 착하게만 살 수 없다라는 거를 알 수, 알고 있죠. 가끔 거짓말 할 때 있잖아요. 예. 가끔 막 도둑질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우리 마음에. 예. 실제로 도둑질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막 친구 막 미워하잖아요. 돈 때문이거나 아니면은 뭐 어른들은 돈 때문이에요. 돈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관계가 막 어려워지거나 싸우거나 미워하거나 서, 서운해지거나 그런 것들. 여러분들은 이제 뭐 집안에서 이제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이랑 갖고 싶은 것 때문에, 장난감이랑 뭐 내가 더 갖고 싶은 것 때문에 어, 가족들이랑 주변의 친구들이랑 싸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 마음이 어, 괴로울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럼 뭐야? 나는 그러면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인가? 그럴 수 없다는 거야. 삶에서 이런 열매가 안 맺힌다고 해서 내가 예수님을 안 믿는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다시 태어나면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다시 살아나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이미 뚜렷하게 정해졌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나 때문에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이 삶의 방향이 뚜렷하게 정해졌습니다. 다만 이렇게 뚜렷하게 정해진 삶의 방향 가운데서도 싸워야 될, 죄와 싸워야 될 싸움과 유혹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그 유혹과 싸움에서 이길 수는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늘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은 그 마음과 그 방향은 너무 분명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천지차인 거예요. 아시겠죠? 이 방향이 정해져 있는 거랑 애초부터 그냥 어, 나는 퓨리, 나는 어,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어, 나는 내가 제일 중요해. 돈 생기면 그냥 내, 내가 맛있는 거 먹고, 돈 생기면 그냥 내가 사고 싶은 장난감 사고, 아니면은 내가 사고 싶은 거나 먹고 싶은 거나 날 위해서 쓰고, 이런 거랑 완전히 다른 거죠. 자, 그렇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남아있는 죄와의 싸움과 죄와의 유혹이 남아있어요. 근데 이 싸움과 유혹의 현장에서 우리가 그냥 무기력하게 패배하거나 무기력하게 뒤로 넘어지거나, 또는 가끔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아, 나는 안 돼. 난 역시 뼛속까지 죄인, 난 쓰레기야. 나는, 아, 난 왜 이럴까? 이렇게 스스로 죄 지은 것 때문에 자책하거나 괴로워하는 것을 원치 않는 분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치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싸움에서 우리가 지지 않도록, 무기력하지 않도록 도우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성령님. 들어봤죠? 성령님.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로마서 팔 장을 한번 읽어볼 텐데 어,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우리 팔 장 오 절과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생각을, 생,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죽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속한 생각은 생명과 평화입니다. 자, 친구들, 우리가 우리가 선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지 못하게 될 때 우리는 또다시 우리의 행위 때문에 아, 내가 왜, 아, 나 왜 그렇게 못했지? 아, 내가 그렇게 했었어야 됐는데 나 왜 그렇게 못했지? 라고 하는 우리의 행위 때문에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스스로 막 괴로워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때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 해결했기 때문에 죽었다라고 얘기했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 받은 사람들은 더 이상 죄와는 상관없는, 죽어서 분리돼버린, 죄와는, 죄에 대해서 죽어서 분리돼서 죄와는 상관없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결코 죄책감이나 괴로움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도우실 뿐이죠. 우리가 죄책감과 어떤 괴로움에 시달리지 않게 하시고 일어나서 죄를 이길 수 있게 하시고 그 다음번에는 죄를 넘어서게 하시고 그 전에는 내가 아무런 힘도 써볼 수 없이 늘 무너졌던 죄였는데 이제는 그 죄를 넘어서게 만드시고 그 죄를 넉넉히 이기게 만드시고 이제는 성령의 일들을 성령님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이 뭘까? 이런 것들을 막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전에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 내가 하고 싶은 건 뭘까? 내가 좀 더 행복한 생각은 뭘까? 내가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뭘까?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이제는 성령께서 그 생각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뭐지? 아, 저 사람이, 우리 가족이, 내 친구가, 내 친구나 동생이나 형제나 언니, 오빠, 누나가 좋아하는 건 뭘까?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뭘까? 이렇게 성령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생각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옳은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예수님 믿는 사람은 이제 앞으로 죄를 짓지 않는다, 이게 아니에요. 이전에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고 죄를 안 짓고 싶어도 그 죄 짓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면 이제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고 죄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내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아는 거예요. 내가 어떤 존재가 되었는지 자신이 누군지를 아는 것이에요. 그래야지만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지금 여전히 죄의 종인가? 나는 예수 믿기 전처럼 여전히 나는 죄의 종처럼 나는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 죄의 지배를 받고 사는가? 아니면 나는 이제 죄의, 죄와는 상관없는 사람인가? 죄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인가? 나는 도대체 누구인가?
내 스스로 나를 누구로 인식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존재인지 알았다면 이제 그에 합당한 삶을 살기로 여러분 작정하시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았다면 죄와는 상관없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의의 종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죄의 지배를 받아서 죄의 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바라는 일들만 생각하고 의의 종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해드린 것을 더 원하는 사람들은 성령님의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는 이미 새로운 예수님을 믿을 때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화목제물과 속량과 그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위해서 주어졌다는 것을 정말로 진심으로 믿고 고백할 때 우리는 이미 새로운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새로운 존재로서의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고 죄를 이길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죄에 대해서 죽었어요. 그런 이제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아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죄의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모두 성령님의 지배를 받아서 이제 모두 성령님의 지배를 받아서 죄를 멀리하고 우리의 죄와 유혹 가운데 싸워 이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